오늘은 스프링클러 배관 수압 체크 등 마무리 작업을 할 예정이고, 까칠반장과 몽술이는 지하 육 층 스프링클러 배관 추가 설치 작업이 있으니 거기로 내려가서 작업하세요. 이상, 네. <laughs>
에이, 설계가 왜 이리 자주 바뀌는 거야. 귀찮아 죽겠네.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그래도 이번이 마지막이라니까 빨리 하자고. 거기 강관 두 개 더 올리고. 에? 무슨 배관이 저렇게 많아?
우와, 맞네요. 과상승 방지 장치가 걸려 못 올라가겠는걸요. <laughs>
아, 일단 타봐. 타서 과상승 방지 장치를 조금 낮추라고.
아, 그러면 되겠네요. 역시 반장님이에요. <laughs> 에, 여차. <laughs> 음, 에, 반장님, 배관이 너무 많아서 어떤 걸 작업해야 할지 잘 안 보여요. <laughs>
거기 조금 옆으로 가서 거기라고.
에, 에, 여기, 여기 맞아요? 예. 어? 어! 으아! 에스맨, 고마워. <laughs> 아, 몽술이 큰일 날 뻔했어요.
자, 지금부터 잘 들어보세요. 오늘 사고는 고소작업대의 안전장치를 올바르게 설치하지 않고 작업하다가 일어났어요. 안전한 작업을 위해서는 작업 장소의 여건을 고려하여 과상승 방지 장치가 유효하게 작동하도록 설치해야 해요. 그리고 고소작업대 위에서 작업할 때는 작업 공간 내부에서 안전하게 작업해야 해요. 난간 밖으로 무리하게 몸을 내밀어 작업하지 않도록 해요. 또한 고소작업대 이동 시에는 작업대를 낮추어 이동하고 작업대를 상승시킨 상태에서 작업자를 태우고 이동하면 안 돼요. 마지막으로 고소작업대를 설치할 때에는 평평한 바닥에 수평이 되도록 설치해야 해요. 그리고 안전모, 안전대 등 보호구는 반드시 착용해야 해요.
잘 들으셨죠? 까칠반장님, 몽술이. 음, 앞으로는 항상 조심해서 안전하게 작업하도록 할게. 네, 기본적인 안전만 잘 지켜도 재해 없는 안전한 산업 현장을 만들어갈 수 있어요. 산업 현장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뭐?
안전?
안전 제일. <laughs>